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십팔 분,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십팔 분이에요. 어, 오늘은 특히 어, 리브가 유모 드보라 얘기인데, 창세기에는 삼십오 장 팔 절에 나오고 때는 천육백팔십칠 년 기원전 리브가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드보라를 그, 그를 벧엘 아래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고 불렀더라. 야곱이 구십구 세 때에 야반도주해서 벧엘에 가서 육 개월 동안 체류할 때에 리브가 유모 드보라가 사망했어요. 그래서 드보라를 벧엘 상수리, 벧엘 아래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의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고 불렀더라. 자, 천육백팔십칠 년 야곱이 구십구 세 때 리브가가 보낸 리브가 유모 드보라가 사망했다. 벧엘 아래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를 지냈다. 자, 과거에 한참 오래전에 리브가가 열 살일 때 리브가가 혼인할 때 리브가를 따라서 하란을 떠나서 브엘세바 아래 이삭의 집으로 따라간 리브가 유모 드보라, 당시 이십오 세. 자, 드보라의 그 오빠들 여기 나와 있어요. 야살의 책의 이십이 장 이십 절. 야살의 책의 이십이 장 이십 절. 나홀과 나홀의 첫 태생 장남 우즈의 자녀는 하나, 둘, 셋, 네 명. 그 다음에 그의 누이 드보라였다. 여기 드보라가 우즈의 딸 리브가 유모, 리브가의 사촌 언니, 개인적인 판단에 아브라함의 둘째 형 나홀에게서 태어난 자들 중에서 장남 우즈의 장남, 장남 우즈의 장남 아비, 둘째 세레프, 요 두 명의 사촌 형들이 여덟 번째 작은 아버지의 사촌, 사촌 동생, 작은 아버지의 아들 사촌 동생, 여기 가로치고, 자, 라반을 따라서 야곱을 추격할 때, 야곱을 추격할 때 우즈의 딸 드보라, 라반의 여동생 리브가의 유모, 리브가의 사촌 언니, 나홀의 장남 우즈의 아들 이들 여, 어, 팔남 여덟 번째 아들 작은 아버지 브두엘의 집과 가깝게 왕래 생활하며 브두엘의 아들 라반의 집에서도 협력을 잘한 걸 보면 나홀의 큰아들 우즈의 집안은 매우 어렵게 살았고 아주 폭삭 망했다고 봐야 되고, 여덟 번째 어, 아들 브두엘의 집은 매우 잘 살았던 것으로 보인다. 요 제가 개인적으로 천육백팔십육 년 야곱이 백 세 때 벤자민 출생했고 출산 후유증으로 라헬이 백사십오 세로 사망했고 현재 베들레헴이라 부르는 에프랏 도로변 길가에 어, 무덤이 있다. 레아의 어, 라헬의 라헬의 무덤이 있어요. 도로변에. 그 이전에 그 이전에 리브가 백삼십 세로 사망했다. 그 전에 여기는 백 세 때고 여기는 구십구 세 때. 외삼촌 라반 백사십이 세 추격 시 여갈사두다 평화조약 체결했고 아람어로 여갈사두다 이 약속을 어긴 라반은 이제 왜 약속을 어겼냐? 라반의 자기 아들 큰아들 부호를 시켜서 메신저로 보내가지고 에서에게 보냈어요. 세일 땅에 사는 에서에게 보내서 이간질을 시켜서 에서가 야곱을 공격하도록 사백 명을 꾸려서 전쟁을 도모한 죄예요. 그래서 야후와가 치심으로 외삼촌 라반이 사망했다. 여갈사두다 맹세를 깬 라반을 야후와가 치셨다. 라반 외삼촌 사망 부고 소식도 같이 들려왔다. 이렇게 일단은 여기까지.